안녕하십니까. 북구노인복지관 차밍댄스 강사 정진희입니다. 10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타부기 또 만났네요. 준비하였습니다. 기타부기 안무 순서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발 어깨 넓이 벌리시고 허리 제자리 하나 둘 가볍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찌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마찬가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다섯 여섯 가볍게 보내시고 바로 본동작 1, 2번 들어가겠습니다. 1번 오른발부터 천천히 오른발 천천히 왼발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에 왼발이 찍혔기 때문에 왼쪽부터 스텝 터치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대 시작. 왼발 뒤로 천천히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오른발이 찍혀서 오른쪽으로 스텝 터치, 왼쪽으로 스텝 터치. 끝입니다. 자, 음악이랑 맞춰보겠습니다. 자, 발 벌리시고 편안하게. 자, 허리도 한번 찔러보시고 다시 한번. 자, 쭉. 자, 찌르고 둘. 자, 시작합니다. 둘, 시작.
인생이란
빠르게 빠르게 스텝 터치.
청춘은 즐거워 피었다가 시들으면 다시 못 필래 청춘.
다시 왼발 스텝. 다시 합니다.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다시 옆에 스텝. 제자리 걸으면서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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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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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기타 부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자, 뒤로. 자, 발 벌리고 전주. 하나, 둘, 셋. 자, 무릎은 편안하게 굴신. 하나. 자, 찌르고 둘, 사선. 네, 다시 한번 팔꿈치가 뒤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인생이란
제자리 둘, 셋, 넷, 스텝, 스텝.
청춘은 즐거워 한번 가면 다시 못 올 허무한 내 청춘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다시 왼발. 다시 스텝. 자, 걷고 빠르게 걷고 스텝. 다시 천천히 걷고 빠르게 걷고 둘. 그렇죠. 하나, 둘, 시작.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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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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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기타 부기.
천천히 걷고 빠르게 걷고 하나, 둘. 자, 마지막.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또 만났네요. 들어가겠습니다. 발 벌리시고 마찬가지 편안하게 제자리 음악 8박자 보내시고 바로 자, 손등 손바닥 움직이면서 문을 열듯이 왼쪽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운동까지 마치시고 자, 약속이나 한 듯이 새끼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속 우리 새끼손가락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까지가 전주입니다. 자, 1번 그대로 어깨에서 밀어서 어깨 근육을 이완시켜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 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2번. 오른손을 가볍게 물결. 하나, 둘, 셋. 자, 단전에 힘주고 하! 왼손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네, 단전에 힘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발 앞에 3번. 큰 물결을 위에서부터 가지고 오시는데 발을 제자리 모으셔도 되고 상체만 움직이셔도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동작. 오른쪽부터 박수 몸통 틀기. 하나, 둘, 셋, 넷, 위, 아래. 세 번, 두 번씩 해서 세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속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새끼 손가락 걸어서 다섯, 여섯 어깨 운동. 하나, 팔 밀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선. 쭉, 둘, 셋, 넷, 밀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몸통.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발 벌리시고 편안하게. 자, 또 만났네요. 시작. 자, 반갑게 하나. 약속이나. 자, 새끼손가락 걸어서. 자, 편안하게. 자, 어깨에서 쭉 멀리 보낼게요. 멀리. 자, 사선으로도 멀리. 예, 뿌리지 마시고 멀리. 자, 갑니다. 하나, 둘, 하, 하나, 둘, 하, 하나, 둘, 하, 하나, 둘, 하, 예, 둘. 자, 위에서 박수. 자, 몸통을 틀어서. 네. 하나, 둘, 제자리, 전주. 자, 네, 무릎 가볍게. 다시 한번 또 만났네요. 다시 반대. 자, 약속이나. 자, 새끼손가락 걸었어요. 하나. 자, 어깨에서 오른손부터. 자, 밀어서 어깨 근육 밀고, 밀고, 밀고. 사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힘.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하, 하나. 자, 하나. 자, 박수 몸통. 둘.
자, 단전에 힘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예. 자, 큰 물결. 자, 박수. 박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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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무리 제자리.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추운 날씨에 마스크랑 따뜻한 옷차림은 필수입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